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네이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파모 1차 심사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큰일 난 것은 아닙니다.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의 하락과 연관이 없진 않죠. 이 컨소시엄의 구성원으로 참여를 하게 되면 대규모 인프라와 지원을 받는 것이고요. 그리고 뭐 구체적인 예산이 공개된 것은 아닌데 이제 정부의 투자를 받는 건데 상관이 없다고 하면은 이제 어불성설이죠. 자, 네이버의 가치가 이거 하나 때문에 곤두박질 치진 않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긍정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정부가 돈 플러스 GPU 플러스 레퍼런스를 한 번에 몰아주는 판에서 탈락을 한 겁니다. 자, 여기에 탈락해서 컨소시엄에 속하지 못해 주가가 하락한 건 속임수 같은 건 아니죠. 실망감에 매물이 나오고 수혜주로 자금이 이동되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빚 없이 받을 수 있던 기회가 날아간 건데 영향이 없다고는 할 수 없겠죠. 자, 근데 물론 그렇다고 이제 손절할 만큼 메리트 없는 기업이다, 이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락의 근거는 있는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근데 이제 네이버는 이미 GPU 그리고 모델, 인력 다 갖춘 상태여서 독파모가 큰 상관이 없는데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독파모에 뽑혔으면 AI 투자 회수 속도가 빨라질 회사였습니다. 가장 빨라질 회사. 물론 실제 비용이 날아가는 것은 아니나 기회비용을 조금 낭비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큰 악재로 볼 이유가 없는 것은 엔비디아에게 가장 많은 GPU를 지급받은 건 네이버 클라우드입니다. 그리고 애초에 네이버는 독자 AI foundation 모델 프로젝트 때문에 상승한 게 아닙니다. 그죠? 자, 그리고 독파모 같은 경우에는 주가에 직접 돈이 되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냉정하게 보면 독파모는 약간 정치 그리고 상징 등의 국가 프로젝트고요. 네이버 주가는 민간 시장에서 돈 버는 능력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이제 독파모 탈락은 정부의 표창을 받지 못했다라는 거지 매출원을 상실해버렸다, 요건 아니거든요. 자, 네이버 매출의 99% 바로 광고, 커머스, 그리고 콘텐츠, 클라우드입니다.
자, 독파모 컨소시엄에 구성이 됐다면 수익이 나중에 나는 것은 맞겠지만 요것은 5에서 10년 정도 되는 장기 프로젝트고요. 5에서 10년 동안 긁어모을 투자자가 아니라면 단기 기대감 상실 정도 외에는 타격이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엔비디아 GPU 관련해서 GPU 물량은 독파모랑은 완전히 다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네이버는 엔비디아 최신 GPU를 국내에서 가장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이 GPU들은 정부 정책에 참여하기 위해서 쓰이는 게 아닙니다. 클라우드 고객, 기업, 해외 사업에 바로 투입하기 위함이죠. 자, 팩트를 생각해 봤을 때 독파모 탈락했다고 네이버가 확보한 GPU를 뺏기느냐? 아니죠. 그렇다고 AI 서비스가 중단되느냐? 아니죠. 클라우드 고객이 계약을 취소하느냐? 아닙니다. 자, 이게 결국 팩트거든요. 그리고 독파모 탈락을 관점을 달리해서 보면 정부의 규제, 뭐 개입이라던가 그리고 뭐 심사 요런 상태보다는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상태로 상업적인 AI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서울대 졸업장 없어도 100억 자산 가면 장땡이거든요. 그죠? 돈만 잘 벌어내면 기업 가치는 올라갑니다. 자, 근데 뭐 중국산 썼다고 이익이 줄어드나요? 아니죠. 그냥 명성, 명예, 권위 뭐 그런 게 조금 떨어졌을 뿐 가져가던 이익의 변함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독파모는 뭐에 집중되어 있죠? 일단 국내 중심이고요. 그리고 공공 데이터 중심, 그리고 국내 행정 중심일 텐데, 자, 네이버 AI는 뭐 일본의 라인, 그리고 동남아, 뭐 중동, 뭐 이런 쪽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네이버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은 돈이 되는 기존의 네이버 AI를 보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번 독파모 탈락은 단기적인 기대감 상실에서 마무리되는 쪽으로 가닥이 잡힐 겁니다. 자, 이제 끝마무리죠. 사실 악재는 독파모 탈락이라는 악재는 이미 공개됐고 더 나빠질 게 없습니다. 중국산 논란 밝혀졌고 독파모 탈락 밝혀졌죠. 주가에 반영됐고요. 그럼 끝. 자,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건 지금 독파모 바지가랑이를 잡고 늘어져 있을 게 아니라 이제 바닥, 지지대가 어디인지 확인하는 것. 거기서부터 반등이 시작될 것이기 때문에 의미가 큰 강력한 지지대를 찾는 것이 우선입니다. 지지대를 명확하게 잡아낼 수 있다면 오히려 분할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거죠. 네이버의 상업적 가치는 잃은 적이 없으니까.
상실한 주가는 다시 채워넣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네이버는 지금 매물이 쌓인 자리, 요 갈색 선, 요 자리 밑에 현재 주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저항의 자리 하나는 확실히 알게 된 거고, 그리고 요 자리를 잘 보면 노란색 이평선 있죠. 요거 61선입니다. 이게 61선이 저항의 포지션을 잡고 있고 매물대도 저항의 포지션을 잡고 있기 때문에 요 자리에 저항이 셀 수밖에 없고요. 자, 그리고 밑으로 보면 요 초록색 선이 하나 있습니다. 이평선. 자, 요거 121선입니다. 장기평선 121선이고, 그 다음에 파란색 이평선 요거는 21선입니다. 자, 이평선 두 개가 수렴된 자리에 현재 지지를 받고 있는데, 요 자리에서 수차례 지지가 확인되면 지지대가 확인이 되는 거죠. 이 자리에서 지지가 이어져야 위에 있는 강력한 저항의 자리, 매물대 물량을 소화하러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지지받은 자리는 크게 보면 이 네이버라는 대형 종목에서 하루에 거래대금이 약 2조 2천억이 터지면서 저항이 잡혔던 그 자리입니다. 주가를 들어올리고자 자금을 투입했던 주체가 저항으로 남겨놨던 자리인데, 이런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지나고 나서도 이렇게 지지받고 반등, 같은 자리에 지지받고 반등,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지지가 될 가능성이 다소 높다고 볼 수 있고, 이 자리에서 지지를 확인해주면 메리트 있는 자리라고 생각한 투자자들이 매수하면서 바로 윗매물대 돌파 시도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요 매물대 위로 올라가게 되면 강력한 저항이던 자리를 돌파한 것이기 때문에 강력한 저항은 강력한 지지로 바뀌면서 다시 독파모 하락분을 되찾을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앞으로 그려질 차트와 거래에서 흔적을 지켜봐야 명확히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텔레그램방에서 어느 자리가 의미 있는 자리고 그 자리는 왜 의미가 있다고 하는지 주장에 대한 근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매일 발생할 차트에서 의미 있는 흔적이 보인다면 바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매수 타점, 매도 타점으로 유효한 자리들은 어디일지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사실 독파모보다 중요한 건 요겁니다. 미국 행정부가 15일 전날 발표한 반도체 25% 관세는 1단계였다라는 발언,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 미국 관세가 높아진다면 이제 해외 공급 체인에 들어오는 GPU 비용이 상승하게 되고요. 이 비용 증가가 네이버 클라우드 또는 AI 인프라 운영 비용 부담 증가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련된 내용도 텔레그램 방에서 빠르게 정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네이버의 현주소를 한번 짚어보자면, 일단 실제 확보한 최신 GPU 엔비디아로부터 그리고 AI 서비스 클라우드 수익화 가능. 요거는 이제 또 글로벌 시장 진출로, 그리고 현재 독파모죠. 공개된 악재 대부분 소화 완료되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글씨를 크게. 자, 최종적으로 걱정할 단계는 이미 지났고 반영되었어야 할 악재는 이미 3거래일간 반영이 되었다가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를 기재를 해뒀고요. 댓글로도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이런 창이 하나 뜨는데요. 나는 빠른 정보 전달과 대응 분석이 궁금하다 라고 하시면 텔레그램 입장 체크하시면 되고요. 나는 그런 건 필요 없다. 급등주 검색식이 필요하다. 또는 전자책이 필요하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입맛에 맞으시는 걸로 필요하신 것만 체크하셔서 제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답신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전화번호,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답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텔레그램방은 1월부로 신설된 새로운 공간이고요. 텔레그램 입장이든 급등주 검색식이든 전자책이든 이 공간에서 제공되는 정보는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투자의 기준과 근거들을 설명드리고요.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